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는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성장성을 강조하면서 이 코인의 폭등이 칠월에 예상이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도끼선생입니다. 지금까지 올린 비공개 영상 중 스무 종목이 모두 폭등을 보였는데요. 트럼프 관련 밈코인이었던 히든 종목이 베이비 트럼프였는데요. 영상이 업로드되고서 칠 일 동안 사천구백 퍼센트가 상승했으며 두 달 전 올린 제이의 시바이누로 추천드렸던 히든 종목 페페코인은 두 달 만에 이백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코인 단톡방에서는 알더블유에이 종목 추천과 실시간 제 투자 코인 목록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우리나라 최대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신규 코인을 상장한다고 알려지면서 이 코인이 주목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 코인은 블라스트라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현재 업비트에 상장된 엔에프티 플랫폼 블러에서 출시한 이더리움 레이어 투 프로젝트이자 DeFi 코인입니다. 블라스트는 다른 DeFi 프로젝트와는 다르게 자체 블록체인 상에서 staking을 하지 않아도 어느 지갑에서 보유만 하고 있어도 staking 이자를 지급하는 획기적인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DeFi를 하려고 하면 DeFi 플랫폼에 예치를 해야 하는데 이렇게 하면 귀찮기도 하고 내 코인이 일정 기간 묶일 수 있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블라스트는 이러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죠. 이것은 블러가 엔에프티의 기존 강자였던 오픈시를 넘어서 엔에프티 시장 일 위로 올라선 것처럼 블라스트도 DeFi 시장의 핵심 영역을 차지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어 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블라스트가 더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바로 알더블유에이와도 연관이 있기 때문인데요. 알더블유에이는 주식이나 미술품, 부동산을 블록체인상에 올려 토큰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블라스트 코인을 보유 시 DeFi 이자를 받는 방식에서 알더블유에이도 포함되고 있어 투자자들의 관심을 얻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일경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 펀드 비드를 출시해 큰 자금이 유입되자 업비트도 알더블유에이 메타에 대한 관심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 중 유망한 프로젝트들을 상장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국채를 기반으로 하는 토큰 거래를 제공하고 있으며 블랙록을 자산운용 파트너로 체결한 온도코인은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대장으로 우뚝 섰습니다. 그리고 업비트 원화마켓 소식이 알려지면서 또 한 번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온도파이낸스와 파트너십을 맺고 미 국채 기반의 토큰인 유에스디와이를 지원했던 맨틀도 블랙록 알더블유에이 진출 소식과 업비트 상장 공지 호재로 급등세를 연출했었습니다. 그리고 앱토스는 바이낸스에 선정한 알더블유에이 프로젝트 중 블랙록 테마의 온도코인과 함께 선정이 되었습니다. 단 두 개의 코인만 블랙록 테마에 선정되었기 때문에 블랙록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블랙록과 밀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앱토스 씨이오인 모샤이크의 경력을 보면 블랙록 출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때문에 향후 온도처럼 블랙록과 파트너십을 맺을 가능성이 크다는 분위기입니다. 모샤이크의 과거 경력을 보면 페이스북 메타 전략적 파트너십 부서에서 근무했고 보스턴 컨설팅 그룹과 블랙록에서 근무한 이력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금융회사와 아이티 기업을 두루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향후 앱토스의 블록체인 플랫폼을 금융기관에 연결하는 알더블유 시장에 가장 적합한 인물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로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된 앱토스의 매수세가 한때 몰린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업비트에 상장된 아발란체는 시티그룹의 사모펀드의 토큰화 프로젝트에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소식과 제이피모건의 글로벌 사모펀드도 현재 알더블유에이 펀드로 전환하고 있는데 여기에 아발란체와 엑셀라 프로토콜을 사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토큰화 작업은 싱가포르 통화청이 주도하고 있어 향후 아발란체는 아시아 전체로 확대될 가능성도 열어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발란체는 세계 최대 사모펀드인 케이케이알이 본인들의 펀드를 토큰화 작업을 하는데 아발란체 블록체인 상에서 등록을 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된 아발란체의 매수세가 몰리기도 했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업비트의 상장 가능성이 큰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을 미리 사두는 것도 좋은 투자 전략이 될 수 있을 텐데요. 특히 제가 모든 코인들을 분석해본 결과 이 코인의 상장 가능성이 임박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알더블유에이 초창기인 지금 많은 문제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부분은 해킹과 잘못 알더블유에이 코인을 전송했을 때인데요. 그런데 금융기관이 블록체인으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많은 개발 비용과 시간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오늘의 히든코인을 사용하면 블록체인 개발 없이도 금융기관들이 안전하게 알더블유에이 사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히든코인에 대한 전망은 밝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히든코인은 비더블유알이 캐피탈과 파트너십을 맺고 이 히든코인을 활용해 이탈리아의 채권을 토큰화해 발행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해 전 세계 투자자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또한 이 코인의 창시자는 이 코인을 보유만 하고 있어도 추가 이자를 받을 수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히든코인은 얼마 전 네덜란드 증권거래소와 파트너십을 맺고 증권 토큰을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를 설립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비트파이넥스 모회사는 히든코인에 백만 달러의 투자를 진행해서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 모회사는 아이파이넥스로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 일 위인 유에스디티 발행사 테더의 모회사이기도 합니다. 비트파이넥스는 설립한 지 십 년이 넘는 블록체인 시장에서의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거래소입니다. 따라서 명망 있는 거래소와 스테이블 시총 일 위 코인을 보유 중인 블록체인 시장에 큰 영향력을 가진 기업이 이 히든코인에 투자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이 히든코인 종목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과 알더블유에이 코인 메시지 남겨주시면 향후 업비트의 상장이 가능해 급등이 예상되는 이 코인 종목 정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